일단 지난주 시장 한번 돌아봐야 되겠죠?
네. 일단 제가 이제 아마 지난주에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많이 들었는데 저도 유튜브를 보잖아요, 대표님. 보고서 거기서 안 나온 얘기만 제가 뽑아서 얘기 드리겠습니다. 안 나온 것만.
아, 그래요?
꼭 이게 항상 드리고 싶은 말씀의 핵심인데, 제가 항상 투자자들 혹은 뭐 저도 개인적 유튜브를 하고 있고 다른 분 나와서 얘기를 하지만 꼭 피를 흘려야 끝나요.
아,
예. 저는 이게 뭐 저도 이제 15년, 16년 정도 회사 근무하고 주식하면서 항상 드는 생각이었는데 어떤 매크로 지표를 막 대잖아요, 대표님. 대다가 거기서 못 댑니다. 그러면 거기 더 하락을 하면은 undershooting이라 얘기를 해요.
음,
근데 그 undershooting의 끝은요, 꼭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에서 나왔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시장을 생각을 해보면 어떤 시장, 목요일 어떤 시장을 했는데 코인 관련주들, 그냥 뭐 저기 루나코인, 테라코인 그건 얘기를 뺄게요. 뭐 제 전문 영역은 아니니까 하면서 묻지마 투매였습니다.
음,
근데 코인으로 연계된 그러니까 뭐 NFT 코인 이렇게 하면 게임주, 예, 그리고 NFT 연예인들을 NFT화한다 해서 엔터주.
그렇지, 게임주. 음,
그래서 제가 목요일 날 장 끝나고 정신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웬만한 게임 엔터주의 차트를 다 돌려봤거든요. 돌려보니까는 모든 종목들이 작년 스타트한 가격대에서 15%에서 20% 언더로 떨어진 겁니다.
아, 오히려 더 많이 떨어졌네.
네. 그러니까 혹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죠. 그런 종목들의 NFT 코인 때문에 multiple을 더 받을 수 있다.
음,
그죠? 어닝이 더 나올 수 있으니까는. 그래서 작년 11월 초에 엄청 떠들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렇지.
예. 그런데 적어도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본업보다 작년에 그때 지수가 아마 제 기억에 2400, 2500 이거보다 더 안 좋은 상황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그 사람, 그 던지는 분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짜증나서 던진 게 아니고 무서워서 던졌다.
그래서 공포, 사실 그 공포 지수가 하루 사이에 우리도 보니까 미국의 그 공포 지수가 22에서 다음 날 목요일인가?
그렇죠. 그렇죠. 네네.
<laughs> 금요일인가 6으로 딱 떨어지더라고요.
네. 지금 자료 잠깐 보시면서 말씀드리면은요. 저 대표님께서 보신 게 Fear and Greed Index라 그래서 이게 CNN에서 발표한 건데 이게 제가 어제 밤에 업데이트 했으니까 아마 최신 자료일 겁니다.
음,
근데 12예요, 지금.
아직.
예. 근데 대표님 말씀하신 게 6까지 떨어졌다 하니까는 이게 6이면은요, 최저점, 코로나보다 더 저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무서웠다 이거예요.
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코로나 때는 3주 빠졌고요. 지금은요, 한 9개월 빠지는 겁니다.
엄청나네.
예, 그러니까 차이가 원래는 우리 주식을 할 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하락은 깊고 짧게, 상승은 천천히 올라간다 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하락을 깊고 짧게 맞을 때 내가 어떻게 낸 수익인데 한 달만 이렇게 빠지느냐, 2주 만에 빠지느냐 이랬거든요.
음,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천천히 두들겨 맞는 거예요. 그러다가 잠깐 화면도 한 번 더 보여주시면 요거죠. 이게 지금 Fear and Greed Index의 그 그래프입니다.
음,
작년에 어떤 최저점을 들어가더라도 이때가 6이었죠. 하더라도 가장 최저점인 거예요.
그러네.
그러니까는 일단은 이런 상황에서는 이건 어떻게 보면 미국 주식을 하시는 분들의 저 통계일 텐데 거의 미국 주식도 굉장히 피어한 상황이 같다라는 부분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화면 잠깐 보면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지금 제가 자주 보는 화면인데요. 신용공여, 신용추입니다.
음,
이게 지금 참고로 이 화면은요, 하루나 이틀 후에 업데이트가 돼요. 왜냐면 이게 그 금융투자협회에서 업데이트를 하는 건데 요걸 가지고 요 자료가 나오면 증권사 HT에서 물려서 갖고 오거든요. 물려 갖고 온다는 게 뭐냐면 여기 업데이트가 된 다음에 자료가 온다는 얘기예요. 어찌됐든 여기 자료가 가장 최신 자료인데 보면은 5월 11일 기준으로 22조 280억 정도.
음,
근데 5월 12일 날 열어보니까는 21조 8천억이에요. 그러면 하루에 3천억 이상 털렸다는 거예요.
음.
근데 보시면은요, 여기 유가증권 코스닥이거든요. 유가증권은 별로 차이가 안 나요, 거래소는. 근데 코스닥이 2천억 털렸어요.
아, 코스닥에서 터졌구나.
예, 여기 핵심이에요. 코스닥에서 터졌다. 그리고 코스닥이 목요일날 3.7% 빠졌죠. 그리고 그 다음날 대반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자금 추이 잠깐만 볼게요, 대표님. 그때 빠질 때요, 주식은 줄었습니다. 아니, 주식 예탁금은 줄었습니다. 줄다가 59조 들었다 다시 60조로 넘어온 상황인데, 저는 항상 여기서 오른쪽을 말씀을 드리는데 미수금 대비해서 반대매매 비중, 요건 자료 잘 얘기 안 하시더라고요.
59조.
11%예요.
아,
그러니까는 미수 금액 대비해서 반대매매 남은 금액이 10%가 넘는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대부분 미수까지 하시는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투기적인 분들입니다.
그치, 그 레버리지 써서, 신용 써서.
예, 맞습니다. 네. 근데 그게 하루에 10% 이상이 되는 분들 비중이죠. 그러니까는 제가 아까 여기서 신용공여 잔고 여기서 요 금액을 보는 것보다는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비중을 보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들의 증시 참여도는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주식 비중이 늘어나잖아요.
음,
비중이 늘어나는데 그 신용이 털렸다로 보는 것보다는 얼만큼 비율로 털렸느냐 보는 게 더 중요할 것 같고, 어쨌든 지난주 목요일 날, 수요일 날 이렇게 크게 털렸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런 의미로 제가 좀 삼성증권 자료는 아니고, 그러니까 삼성증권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일단 삼성증권에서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냐면 주식 비중을 축소하겠느냐, 말겠느냐 이거거든요.
음.
그럼 잠깐 거래소 차트를 보면서 같이 얘기를 하면은 이게 저 거래 삼성전자 똑같죠. 어떻게 보면 요만큼 반등 나온 거예요. 금요일 날. 그래도 2600 올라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삼성증권이 제가 한 매주 트래킹 하기로는 주식을 매우 좀 보수적으로 보다가 이번 주부터 늘려야 된다라고 비주가 좀 바뀌었어요.
아, 비중 확대?
현 시점에서 삼성증권 코멘트입니다. 매도의 실익은 크지 않다. 2600포인트의 하방 지지력이 확인됐고 현금이 있는 투자자라면 이렇게 쓰기 힘든데 오히려 주식의 비중을 늘릴 시점이다라고.
음.
몇몇 하우스들은 한 2, 3주 전부터 늘리자고 얘기하긴 했어요. 그래서 물려도 이 자리다. 물려도 PBR 0.9배다, 1배다 이런 식 했는데 여기서는 이번 주에 좀 바뀌었다라는 부분이 제가 보기엔 좀 포인트일 것 같고요. 1285원 환율이죠. 원화 약세가 진행되었다. 그러면 원화 약세 진행된 외국인 입장에서는 주식 들어올 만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증시가 싸다라고 인식될 수 있는 외국인 시점이긴 하다. 요건 근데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것보다는요. 그러면은 어떤 종목의 비중을 늘려야 할 것인가가 더 중요하겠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렇게 써 있어요. 이게 지금 항상 뭔가 컨디션이라는 게 조건이라는 게 들어가면 장이 어려운 거예요.
음.
여기 어떻게 써 있냐면 보수적 투자자라면 보수적. 내가 지금 좀 연세가 좀 있으시고 저보다 선배님 또래이시고 더 이상 깨지는 게 싫다라는 분이라면 하방이 견고한 종목 말씀드릴게요. 종목. 그리고 공격적 투자라면 높은 멀티플에 합당한 실적 성장세에 투자해야 된다. 이게 뭐냐면은 보수적인 분들은 하방이 견고하다 얘기하잖아요. 견고한 게 맞습니다.
더 이상 안 빠질.
그러니까 바닥권에서 막 놀고 있는 건 종목이고, 공격적 투자자라면 멀티플에 합당한 실적 성장, 이게 뭐냐면은 그냥 편하게 최근에 실적 좋았던 놈인데 조정받은 거예요.
어려워. <laughs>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PCB 실적 좋은데 조정받았고 LG노텍 좋은데 조정받았고 이런 식으로. 그럼 첫 번째 보수적인 분들은 화학주들 싸기만 하잖아요. 중국 안 좋으니까는.
그렇지.
이런 식의 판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수적인 분들과 공격적인 분들 다를 수가 있는데 성장 모멘텀이 높은 쪽은 최근에 안 빠진 쪽일 테니까는 아시죠? 자동차.
자동차.
예, 그 2차전지 운송입니다. 2차전지는 코스닥에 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좀 밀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운송 쪽 우리가 알고 있는 자동차 쪽에서 있는 글로비스라든지 혹은 해운 쪽이라든지 이런 쪽이 들어갈 거거든요.
음.
근데 해운 쪽도 많이 빠졌다고 최근에 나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런 쪽으로 성장 모멘텀을 봐야 된다. 그런데 낙폭이 큰 거는요, 바이오예요, 또.
그러니까 바이오는 지금 한 2년째 계속 이러고 헤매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바이오 업종도 실적 turnaround 가능한 종목으로 선별적인 투자가 가능한 시점이다. 뭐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아까 제 얘기랑 삼성증권 얘기랑 종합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일단은 지난주 목요일 날 신용이 3천억 털렸고, 그리고 미수금 대 반대매 비중도 굉장히 늘어난 상황에서 제가 현장에서 들어보는 것도 실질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손절매가 있었다고 합니다.
음.
있었다고 해요. 이게 저기 어떤 식으로 얘기 드리냐면, 제가 지난 월요일 날 갔다 왔잖아요. 월요일 날 그때 나스닥 크게 빠지고 나서 그 다음이었는데, 제 고객은 아니었는데 뭐 직원의 고객들이 못 버티겠다.
음.
그냥 던져달라. 그거 왜 혼자 던지지? 그러면은 내 손으로 못 누르겠으니까는 네가 던져달라.
<laughs>
정말로요. 이게 정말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월요일 날 던졌어요. 예를 들어서 월요일 던졌는데 쫙 올라왔잖아요.
그렇죠.
화요일 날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또 허탈하다가 수요일 날 또 살만 했어요. 그러다 목요일 날 크게 맞은 거죠.
음.
그러니까는 우리가 차트에서도 봤을 때 쌍바닥은, 아니 그러니까 외바닥은 없다라 그러고, 그리고 저희가 한 번씩 저희 식으로 생각할 때 한 번 크게 깨지고 또 올라오면은 한 번 더 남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그런 과정이 지난주에 진행이 되지 않았나. 약간은 이게 좀 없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15년 동안 주식하면 느낀 거는 오히려 이렇게 이해라는 게 시장에서 조금 더 빨랐었다라는 표현이고, 일단 이번 주에는 뭐 일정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딱 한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대표님. 바이든.
바이든 방한
네, 방한. 근데 바이든이 오는데 아마 선물 패키지를 들고 오긴 하겠죠. 조조 공장 뭐 그건 당연할 거긴 할 거고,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들은 것도 없고 하는데 환율이 지금 불안정하니까는 환율 스왑, 네, 작년 12월에 종료됐었잖아요.
그거 저 스와프. 음.
그러니까는 요것만 조금 어느 정도만 가시적으로 좀 이루어진다면은 지금 우리 시장이 가다 두들겨 맞는 이유도 환율 때문에 그래요.
음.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1,300원인가 드디어? 그러니까 우리가 2월달, 3월달 시장 불안할 때 뭔가 좀 헤비 트레이더들이 크게 지르지 않았던 이유가 환율이 불안정한 전 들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랬는데 이게 지금 1260원, 50원, 60원, 50원 3월달에 하다가 70원, 80원, 90원 돼서 여기에 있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는 항상 아까 얘기한 것처럼 외국인들이 들어올 만한 컨디션은 맞습니다. 워낙 약세니까. 그러긴 한데 실질적으로 외국인들이 강하게 사는 게 없고 항상 사다 말았다. 그리고 여기서 또 말씀을 드리는데 저기 선물 포지션 많이 얘기하시거든요.
음.
지난주 목요일 날 아마 이제 여러분들께 얘기를 많이 하셨을 거고, 지난주 목요일 날 새로 구축한 파생 포지션은 다 어느 정도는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금요일 아마 황 팀장님께서 얘기하신 것 같은데 금요일 날부터 구축되는 포지션이 퓨어한 포지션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좀 그 매도에서 일단 약간 중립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그 금요일 날 저기 선물 보시면은 국내 시장 9천억 선물 샀거든요. 그러니까는 조금은 물론 외국인들 오늘 팔면 할 말은 없습니다.
그렇지.
할 말은 없는데 맞아요.
요새 뭐 하도 단타를 잘 쳐가지고.
근데 그건 만기일 이후에 처음 구축한 포지션이니까 하루 만에 구축한 포지션이니까는 그러더라도 오늘 팔면 걔네들도 단타 치는 거 아닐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시장 종합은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그러니까 그 시장에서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이제 불안해하는 거는 뭐 잠깐 말씀하신 외바닥은 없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나스닥 금요일 날도 좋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이번 주도 좋을까에 대한 기대가 있으면서 다시 한번 또 급락이 오지 않을까. 왜냐면 달라진 건 없으니까 시장이.
네네네.
예.
일단 확실한 거는 이번 주 내에는 지난주 목요일 수준의 급락의 확률은 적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어떤 지표를 대긴 어렵고요. 죄송하지만 개인적인 촉입니다. 이건. 이거 지금 이거는 못 됩니다.
<laughs> 개인 초.
못 됩니다. 못 돼요. 누구도 될 수가 없어요. 제가 레포트를 주말에 찾아보려 했는데 전략 레포트들이 반으로 줄어들었어요.
알 수가 없죠 지금.
네, 그러니까 전략에 원래 제가 볼 때 한 10개 정도 나왔었거든요. 근데 두세 개예요.
아니 그러니까 시장이 얼마나 불안한지 그 금요일 날 우리 한국장이 쫙 올라갈 때 오전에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오르기 전에 나도 그 무슨 그걸 받았냐면 워싱턴 포스트에서 그 루머 저기 시진핑이 축출됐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유, 말도 안.
<laughs> 축출됐다라는 그러니까 그냥 외부적 그러니까 연말까지는 이렇게 그 공석을 그러니까 그 자리를 유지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권력에서는 밀려났다 이런 루머가 지금 퍼지고 있다라는 <laughs> 워싱턴 포스트 기사.
네.
그래서 아 이게 신빙성이 있나? 근데 주가가 화답하는 거 보니까 이게 신빙성이 있나 이랬는데 별 볼 일 없더라고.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항상 주가가 빠질 때는 안 좋은 뉴스들이 더 잘 보이고요.
<laughs>
주가 오를 때는 이거 말이 안 되는 얘긴데 라고 내 스스로 넘어가게 되죠.
음.
최근에 테마주도 그렇습니다. 처음에 비료사료 말 안 된다고 하다가 계속 오르니까 비료사료 드디어 된대요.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투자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제가 이런 말씀 가끔 드리는데 좀 아리까리할 때가 더 잘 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 헷갈릴 때 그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바이든 행정부에서, 아니, 바이든 와서 소부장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소부장은 원래 쌌었던 섹터거든요.
음.
항상 얘기를 드려요. 그리고 그걸 이제 어떤 분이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매매하는 거는 손가락이라 그러고, 그리고 들고 가만히 있는 종목을 엉덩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소부장은 전통적인 엉덩이 종목이었습니다.
음.
왜냐면 PER가 7배, 8배였는데, 그런데 바이든이 온다라고 뉴스가 나온 게 한 2주 전이었죠. 소부장이 그때부터 움직였어요. 그러면 움직일 때 지금 한참 움직이고 있는데, 뭐 소모품 비중이 늘어난다, 평택 P3 공장이 가동된다, 뭐 막 얘기가 나오는데, 막상 바이든이 오고 난 다음에 반도체 뭐 이재용 부회장을 만난다 얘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후에도 움직일지에 대한 부분을 조금 고민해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대부분 제가 시장에서 앉아있다 보면은 증권방송이든 투자자분들도 지금은 소부장이다라고 얘기를 막
음. 그러니까 그냥 지금 불안한 게
너무 쏠려요 또. 예, 예.
우리가 시장에서 이거다라는 분위기가 다 모아지면 그거는 불길한 징조더라고요.
네. 맞아요. 좀 불길할 수.
<laughs> 빠져나올 때인 것 같아, 그때가.
근데 그런 막 모아지다가 거기서 더 치게 되면 그 주도주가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분위기가 워낙 저기 메이저 투자자들 사타팔 사타팔 하기 때문에 가다 말기 때문에 주도주 형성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지만은 일단 제 개인적으로 견해로는 그때부터 온다고 뉴스 뜰 때부터 소부장이 움직였고, 물론 중간에 실적 좋은 종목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인정하고요. 하지만 이번 주 말에 그런 이벤트가 소멸되는 시즌이긴 하니까 모르겠어요.
뉴스에 팔아라.
그 팔아야라기보다는 적어도 급락 나온다고 할 때는 이거를 조금 무조건 들어가기보다는, 왜냐하면 지금 높거든요. 높아요. 근데 빠졌다 해서 내가 사고 싶은 종목들 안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 빠져서 이제 살만 하면은 오히려 모멘텀 소멸 시기에 들어가는 거 아닌가, 첫 번째. 두 번째는 뉴스에 팔아라 라는 것도 좋을 수 있어요. 좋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비중 조절입니다. 100주가 있으면은 한번 툭툭 칠 때 20주씩 줄이는 거. 수익 났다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주말에 그 공매도 고수이신 분 하고도 방송을 해봤는데, 심텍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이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 괜찮다 괜찮다 증권사에서 많이 나오던 리포트 나오던 이런 것들, 근데 자리 보면은 더 빠질 거로 보시는.
네네. 네. 네네. 맞아요. 왜냐하면 지금 위에서 달랑달랑 저기 이거 버티고 있거든요. 버티고 있는데 여기서 매물 톡 나오면 그냥 훅 빠져요.
그렇지. 이게 만약에 딱 하면 그냥 그 손절 물량들이 쫙 내려오면서 아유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다.
네. 그게 더 차트 잘 보실 테니까 그건 빼더라 하고, 강하게 올라왔을 때 이 중간에 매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받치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대부분 메이저 투자자들도 어느 정도는 아, 이쪽 내가 때린다는 걸 알고 있으면은 이게 올라갈 확률보다는 밑에서 때려가 내가 먹을 확률이 더 높거든요. 그래서 공매도 구축을 그렇게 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laughs> 일단 공매도 없애면 좋겠습니다.
<laughs> 강남포럼 해결사님, 그래서 PCB 정리해야 되냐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너무 좋다라는 쪽으로 한쪽으로 쏠리지 마시고 시장에서 좋다고 한 그런 반대쪽 사이에 대한 걱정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좀 주의 깊게 좀 더 막 살펴봐야 된다는 걸로 이해하면 되겠죠.
지금 이제 시장이, 물론 저 패시브 엄청 좋아합니다. 시장이 어떤 식이냐면 주도주가 꽂혀서 더 실는다는 것보다는 빨리 내가 차익 실현을 하고 더 많이 빠진 걸 내가 또 하겠다 이런 심리가 더 강하거든요. 특히 외국인 기관일수록. 그들도 매니저들도 힘들다고 하죠, 당연히. 그러니까는 만약에 시장의 컬러가 바뀐다면 지금처럼 저는 목요일처럼 장이 한번 확 바뀌잖아요. 막 컬러가 또 바뀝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주도주에 올라타잖아요.
예.
강한 주식을 사야 된다 그러지만 사실 시장이 바뀌면은 약하던 게 올라가고 그동안 올라왔던 게 떨어지니까.
예. 또 바뀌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한번 제가 레포트 한번 좀 보면서 좀 한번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레포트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첫 번째 레포트가 소비 패턴 변화와 consumer 투자 지형도라는 제목으로 하나금융투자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굉장히 긴 in-depth 레포트라 그러는데 제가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빨리 말씀드릴게요. 이해하실 거예요. 10년 동안 글로벌 소비 시장의 가장 큰 변동 요인은 온라인화와 중국이었다. 그렇죠. 당연하죠.
그렇지.
온라인으로 오리엔트 되었고 중국에 오리엔트 되었고 특히 코리아 화장품 같은 경우는 수출의 50%가 중국이었고 가공식품도요. 제가 이번 자료 봤더니 가공식품 수출 비중이 23%가 중국이었다 하네요. 많긴 많았어요.
그 큰 고객이긴 하죠, 중국이.
저 엄청 크게 컸어요. 정말.
<laughs>
그래서 드라마 공연도 마찬가지였는데 최근에 실적 주가 다 둔화되고 있고요. 이쪽이. 미국으로 무게중심을 옮긴 미디어, 엔터, 레저 업계들은 K 콘텐츠의 주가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요건 최근에 밀리긴 했지만 얼마 전까지의 트렌드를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중요한데 엔데믹이잖아요. 어쨌든 엔데믹에서 소비의 시계추는 일단 지금까지는 가전, 가구, 자동차 중에 유형 상품 쪽이었는데 앞으로는 오락, 레저 서비스 등의 무형 상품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복 소비로 콘서트, 영화, 여행이 정상화될 것이다 라는 게 일단 in-depth에 정말 많은 것 중에 이제 일부만 이제 summary만 좀 캡처를 해드린 거고, 아까 온라인 얘기를 좀 드리는데 부각되는 오프라인 가치, 온라인화 때문에 배송이라는 중간 단계가 또 나온 거죠.
그렇지.
그런데 이게 좀 자료가 이래요. 한국 택배 시장 작년 규모가 8조 6천억인데 작년 소매 판매 시장 규모가 400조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2% 3%가 택배예요.
엄청나네.
모든 판매에서 2, 3%가 택배 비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간 마진이 2, 3%, OP 마진 이게 2, 3% 갉아먹는 거 굉장히 크거든요.
그렇지. 매출 대비해가지고 1%라는 거는 큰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배송이라는 부분이 중간 단계 넘어가면서 이익을 훼손시켰고 지금 시즌에는 오히려 오프라인 점포가 많은 쪽이 경쟁력이 있을 것이다.
음,
왜냐면 오프라인 점포, 예를 들어 편의점이에요, 그게. 그러면은 사람들이 활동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택배에서 3,000원, 5,000원에 이걸 받는 것보다는 집 앞이잖아요. 혹은 걸어서 10분이고 가가지고 내가 필요한 물품을 get하겠다라는 게 더 큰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BGF 리테일이 신고가거든요.
음,
GS 리테일부터, GS 리테일은 좋지 않지만은 그래서 이쪽에 오히려 지금 시즌에선 오프라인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재조명할 때다. 왜냐면 10년 동안 박살났으니까 온라인 때문에.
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까 이제 주도주가 변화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이유도 약간은 이 상황에서 조금은 시각의 변화를 좀 보자는 거예요. 근데 당장 이런 쪽이 안 움직일 겁니다, 주가는.
그렇지.
왜냐면 지금 워낙 그쪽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이번에 뭐 쿠팡 실적도 보면 온라인 쪽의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지고 있잖아요.
그럼요. 예. 그럼요. 예. 근데 하지만은 우리가 작년 코로나 때 시류가 변한 거는 온라인이었고요, 결국. 그러니까는 지금 시즌에는 이런 쪽으로 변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그런 의미로 롯데관광개발이 좀 나왔더라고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여행주 하나투어 뭐 이런 것만 얘기하다가,
네네. 네. 네. 핵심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까지 시간 없어서 말하다 시간 없네, 아침에 맨날. <laughs> 제 기준으로는요, 여행 항공은요, 지금 기존에 매매를 많이 했었어요.
음.
많이 했는데 카지노를 매매 안 했던 이유는 아시죠? 이익이 중국인이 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중국인이 와야지.
네, 그랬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 종목들 보시면 강원랜드가 강하게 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기관 외국인들이 쌍끌이가 크게 쐈어요.
강원랜드는 일단 국내 중심이니까,
국내니까. 예. 국내부터 시작해 근데 파라다이스도, 그러니까 강원랜드 제일 강한 거 파라다이스, 롯데관광개발 순이거든요.
음,
근데 롯데관광개발 레포트의 핵심은 뭐냐면 6월 1일부터 제주도에 그러니까 사증 없이 무사증 체류라고 그러죠.
비자 없이,
비자, 맞아요. 비자 30일간 체류 가능한 무사증 입국이 재허용된다예요.
중국에 대해서.
네.
그럼 저때까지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막았거든요, 제주도에서. 6월 1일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5월 중순 이후인 현재 그때가 만약에 이제 막 와서 난리가 난다면 또 다른 쪽으로. 근데 무슨 얘기냐면 여행 항공은 기존에 매매 때문에 많기 때문에 수급이 차 있어서 차익 실현 효과가 나올 수 있고, 카지노 이쪽은 안 샀기 때문에 빈집이라 그러죠.
음.
이 때문에 그 논리가 이런 식으로 논리가 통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가서 왁 날아갈 때 아, 왜 그랬느냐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단 논리는 항상 그 전에도 있었거든요.
음.
있었는데 주가가 올라갈 때 이거였습니다 하니까 늦는 거예요, 맨날. 그러니까 안 움직일 때 요거 논리가 있고, 4월 달에 싱가포르, 5월 달에 일본에 마케터를 파견하여 카지노 VIP 영업 및 호텔 단체 관광 모객 활동을 진행한다.
음.
이것도 나오겠죠, 나중 주가가 오르면.
음.
그래서 이런 수준으로 기존의 reopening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내용을 미리 알고 좀 논리를 파악하셨으면 어떨까 싶어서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다 좋다 좋다 하는 거에만 너무 몰입하지 말고 시장이 바뀌었을 때 또 뭔가 안 좋았던 게 좋아지거나 예, 이런 게 뭐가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보자.
그렇죠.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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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까지 유안타증권 박현상 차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누구나 1시간 안에 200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